안녕하세요. 압구정 로데오에서 부부의사가 미용병원을 운영 중인 동안중심클리닉의 조창원 원장입니다. 제가 71년생, 제 와이프가 74년생이다 보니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장비 투자도 많이 했고요. 연구도 꽤 많이 하는 편입니다. 많은 장비와 많은 시술 경험을 갖춘 저희 동안중심클리닉에 방문하실 것을 자신 있게 권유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안중심클리닉 구소연 원장입니다. 저희 병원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조 원장님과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한 분야에서 함께 일을 해왔고, 또한 어떤 고객님들께 최선의 이제 효과와 안정성이 있는 그런 만족된 이제 시술을 해드리고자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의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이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그런 레이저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시술적인 측면들, 그런 것들이 반드시 검증된 FDA 인증을 통해서 그런 안전한 시술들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도 이제 오랫동안 일을 하고 저희 고객님들도 함께 나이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이 자연스럽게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아름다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술 위주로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기 드물게 피부와 비만과 안티에이징 측면을 동시에 이제 한 곳에서 솔루션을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이제 임하고 있습니다.